65세 이상이라면 무조건 챙기세요. 65세가 되면 나라에서 챙겨주는 혜택이 생각보다 훨씬 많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도 많은 분들이 있는 줄도 몰라서 수십만 원, 수백만 원을 그냥 놓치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65세 이상이라면 꼭 알아야 할 정부 지원 혜택 한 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초연금입니다. 만 65세 이상이고 소득과 재산이 일정 기준 이하라면 매달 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1인 가구 기준으로는 매달 30만 원 이상 받을 수 있고 부부 가구도 조건에 따라 지원됩니다. 중요한 건 자동으로 나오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꼭 주민센터나 복지로에서 직접 신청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는 교통비 혜택입니다. 65세 이상이면 지역에 따라 지하철 무료 이용이 가능하고 KTX, 무궁화호, 시외버스도 노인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운전면허를 반납하시면 교통카드 충전 같은 추가 혜택을 주는 지자체도 많습니다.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한 의료와 건강 지원입니다. 65세 이상은 국가에서 제공하는 건강검진 항목이 확대됩니다. 독감, 폐렴구균 예방접종도 무료로 받을 수 있고 틀니나 임플란트 같은 치과 치료비도 일부 지원됩니다. 혼자 일상생활이 힘들 경우에는 노인 장기 요양보험을 통해 방문 요양이나 시설 지원도 가능합니다. 네 번째는 생활비와 세금 혜택입니다. 소득이 적은 어르신은 생계급여나 의료급여 지원을 받을 수 있고 금융상품 중에는 이자, 소득에 세금이 거의 없는 상품도 있습니다. 또 자녀가 어르신을 부양하고 있다면 소득공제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은 문화와 여가 혜택입니다. 국공립박물관, 미술관은 대부분 무료 입장, 일부 영화관과 공연장도 노인 할인이 적용됩니다. 이런 작은 혜택들이 삶의 만족도를 크게 높여줍니다. 65세가 되면 혜택이 갑자기 많아지지만 알지 못하면 하나도 받을 수 없습니다. 오늘 영상 저장해 두시고 꼭 주민센터나 복지로에서 하나씩 확인해 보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은 어르신 건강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